점프 안 하고요. 점프 안 하고 맨 마지막 사람만 점프하고. 자, 원수는 외나무 다리야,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 준비! 고! 다섯 바퀴! 자, 맨 마지막 사람만 점프합니다. 자, 첫 번째 바퀴, 어! 어, 너무 저기 가지 말고. 오, 속도 만만치 않아요. 속도 줄이고, 코너에서 줄이고. 아, 약간 늘어졌죠? 한 바퀴째! 한 바퀴째! 자, 일 번 선수. 어, 쫓아오고. 아, 두, 야, 야. 봐줘, 봐줘, 봐줘. 점프하면 돌아, 점프하면 돌아. 어, 점프하면 돌고, 오! 오, 멋진데? <laughs> 뭐 한 거지? 지금 뭐 했어? 핸드폰? 떨어뜨렸어? 아, 두, 주머니 넣고 다녀야지. 다시, 고고고! 괜찮아, 핸드폰? <laughs> 어떻게 해, 여러분, 이거. 안 깨졌어요? <laughs> 핸드폰 쳐다보지도 않고. 어, 뒷다리 걸기? 야, 누가 누구 차인지 모르겠는데? 나 누가 누구 차인지 모르겠어. 어우. 야, 주황색이니까 저녁이 잘 보이네요. 자, 준비 다시. 아니, 점프할 때, 점프할 때 중요한 게 아니라 맨 마지막 코너, 아니, 코너 할 때, 코너 할 때 조심해야지, 코너 할 때. 다시, 세 바퀴, 세 바퀴, 세 바퀴. 세 바퀴, 준비. 준비. 고! 야, 친선 경기, 친선 경기. 오, 오, 점프. 자, 두 번째 선수가, 어, 지금 좀 잘하는 선수 같은데요? 아, 여유있게 하고 있네요. 오와. 고, 고, 고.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laughs> 아니었구나. 어, 어, 코너. 점프 잘해야지. 자, 갑니다, 갑니다. 코너에서. 우와. 우와, 좋아요. 쭉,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점프 안 해야죠. 점프, 점프 할까요? 어, 하려고 그러네. 오, 좋았어. 점프하면 오 점. 어, 코너, 코너, 코너. 자, 이 엄청나게 추운, 이 입김 나오는 날씨에도 합니다. 오케이! 아, 아깝다. 자, 점프. 자, 점프하면 점수가 높으니까. 얘 점프 안 해! 야, 점프해야지, 점프! <laughs> 뒤집어졌어. 야, diff, 쓰리 diff인데도 뒤집어지네. 손가락이 문제 같은데, 이거. 그립 좋아서 그런가? 흑해상은 괜찮네, 흑해상. 점프! 마지막!
오, 더블 점프. 오, 형제는 용감했다 점프 같은데요? 그래, 살살이야, 살살. 세게 당기지 말고 살살 하면서, 살살. 살살. 살살 하면서 점프. 자, 점프하면서. 우와! <laughs> 오, 죽이는데. 와, 역시 점프로 승부하네요.